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에스겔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죄는 끈질깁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에스겔을 한번 묵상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부터 큐티인에서 에스겔 뒷부분 이십삼 장부터 계속해서 이제 묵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답답한 심정을 그들을 통해서 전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두 여인, 두 여인이 자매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 위에 있는 이 첫째의 이름은 오홀라고요. 둘째의 이름은 오홀리바입니다. 근데 이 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행음했다, 음행한 두 여인, 두 자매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첫째는 오홀라는 사마리아, 즉 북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요. 둘째는 오홀리바, 예루살렘이죠. 남유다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애굽을 의지하는 행음, 음행을 했다라고 말해요. 성경 속에서 음행을 했다라는 표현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과 신실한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것들을 의지할 때, 신앙의 정조를 지키지 못할 때 음행했다, 간음했다 라는 표현을 통해 그들의 신앙을 책망하고 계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 상황들 가운데, 국제 정세 가운데 더 잘 나가는, 더 강력한 힘이었던 그 당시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주님보다 더 의지하고 이방 민족들을 주님보다 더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오 절에 보니까 오홀라가 내가 속하였을 때 행음했다. 오홀라가 행음했다라는 거예요. 즉 북이스라엘이 행음을 했는데 누구를 더 의지했냐면 이웃 앗수르 사람을 더 의지했다. 근데 왜 그랬는지를 그 뒤에 설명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 앗수르 사람들은 육 절에 보니까 다 자색 옷을 입었다. 자색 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세상적인 고위 관직, 권력을 상징해요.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고 사랑했다. 고관과 감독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뒤에 보니까 준수한 청년이다. 이 준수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외적으로 화려하고 잘생겼다라는 거예요. 외모죠. 칠 절에 보니까 잘생긴 모든 자들과 행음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화려함을 숭상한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 말 타는 자들, 실력, 성공 이런 거였어요. 어찌 보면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지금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앗수르, 고관, 세상의 권력, 화려함, 성공 이런 것들을 주님보다 더 사랑한 거예요. 그것들을 더 의지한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만드시는 것은 하나님인데 무엇을 더 의지했냐면 세상의 권력과 화려함과 성공을 더 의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그것들을 향해 달려갔는데 결국 그것들로부터 우리는 배신당하게 된다는 거죠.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했다. 그러니까 세상의 우상들은 결국 그것을 쫓아가면 우리는 세상의 이야기거리, 고통과 아픔만 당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죄라는 것이 그렇죠. 죄가 주는 그 달콤한 즐거움, 그것들은 아주 화려하게 포장하고 그것들을 쫓아가게 돼서 나중에 우리가 얻게 되는 그 고통은 싹 감추죠. 그래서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얻는 즐거움은 정말 잠깐이고 그것들로부터 인한 고통은 굉장히 커요. 근데 그것들을 모르고 마귀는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거예요. 뒤에 가면 더 가관이 아닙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그의 아우 오홀리바. 오홀리바가 뭡니까? 남유다죠. 남유다는 그 사마리아가 앗수르를 의지하다가 정말 비참하게 망한 걸 알고도 야, 십일 절 보니까 알고도 그의 형보다 더 음욕하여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더 간음이 심함으로 형보다 더 부패했다. 이게 죄의 무서운 점이에요. 죄를 지으면 인생이 고통스럽다라는 것을 알고 이미 들었는데도 막상 내가 그 상황에 놓이면 우리는 또 거기에 넘어지고 있다니까요. 말씀을 들을 때는 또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듣고 설교를 통해 정말 이게 비참한 걸 알아요. 우리는 머릿속으로는 알아요. 그런데 우리 몸이 또 따라가는 거예요. 남유다의 모습이 우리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 아니라 다른 것들을 붙들면 내 인생이 고통스러울 걸 알면서도 이번에는 괜찮겠지. 하, 그래도 이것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한 발은 하나님께, 한 발은 세상에, 그렇게 양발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돼요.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앗수르 사람을 연애했다. 앗수르 사람과 연애를 했어요. 근데 앗수르에게 버림받아요. 그 다음에 십칠 절에 보니까 이제는 누구를 쫓아가냐면 바벨론 사람과 연애를 해요. 그의 침상에 올라서 행음했어요. 그런데 뒤에 뭐라 그럽니까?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다. 버림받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바벨론이 그의 형을 헌신짝처럼 내버린 것 같이 남유다도 싫어해서 버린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정말 내 인생을 보장해 줄 것 같지요? 죄가. 죄는 약속을 줘요. 내가 이거 하면 죄가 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 같지요? 나중, 나중에는 그 죄는 내 인생을 헌신자처럼 버립니다. 나를 싫어해서 버려요. 주님은요, 그 길은 조금 느리고 고통스러운 것 같지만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죄한테 속지 말고 죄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다. 어, 바벨론에게 버림을 받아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왜 제가 제목은 끈질기다, 죄는 끈질기다 그랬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애굽에서 어렸을 때 행음했다. 어렸을 때부터 애굽을 의지하는 영적 간음을 했어요. 그런데 그 기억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버림받고 바벨론에게 버림받고 이거 의지했다가 실패하고 저거 의지했다 실패하면 이제 누구를 향해 나아가야 돼요? 주님을 향해 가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그 죄에 대한 기억이 남아서 진짜 충격적인 말이죠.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해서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만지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는도다. 죄는 또 되살아나서 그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죄의 무서운 점입니다. 가끔 청년들이 또 물어요. 그래도 한번 경험해보고 그게 정말 안 좋은 거나 안 좋은 것이라는구나 라는 것을 알면 다시 죄를 안 짓지 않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죄를 과소평가해서 그래요. 죄는 한번 경험하잖아요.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해도 여러분 또 죄 짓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더 잘할 거예요. 죄는 정말 끈질겨요. 죄는요, 몸에 기억이 남아요. 육체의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잖아요. 죄는 다시 속 안에서부터 올라옵니다. 또 죄를 짓게 돼 있어요. 여러분 뭐라 그래요? 어렸을 때 행음했는데 젊었을 때 행음했던 그 어렸을 때 기억이 아직도 그 죄를 생각해서 애굽에게 고통당하고 결국 앗수르한테 갔는데 앗수르한테 배신당하고 바벨론에게 버림받았는데 다시 애굽을 생각해요. 이게 죄의 놀라운 특성입니다. 여러분 죄 짓고 하, 정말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내가 미쳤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우리는 그 죄로 돌아가요. 그게 죄의 특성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주님을 향해 마음이 향할 수 있기를 바래요. 죄는 정말 끈질깁니다. 근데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의 모습과 제 모습임을 저는 보게 돼요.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셨어요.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신뢰할 분은 하나님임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를 생각하지 말고 주님을 생각하기를 바래요. 고통 가운데 예전에 지었던, 의지했던 애굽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이 사실은 내 모습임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죄로 인해 고통당하고 또 죄를 생각하지 않고 주님을 향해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죄를 기억조차도 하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청년의 때를 보내는 순결함, 거룩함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